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현실이다.
여원시분들 반갑습니다. 이환입니다. 제가 유튜브로 보다가 밸런스 게임이라는 걸 봤는데 게임이 살짝 지났지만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고 솔직한 그런 걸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첫 번째 타자 호찬씨고요. 정말 솔직히 말해야 돼요. 아, 근데 솔직히 대답 안 해도 어차피 뭐 둘 다 질문이 뭐 개새끼가 되는 쪽으로 할 거니까. 바로 시작해볼까요? 정말 솔직해야 돼요.
네.
엄마 걸고요.
뭔데 또?
아니 그만큼 솔직하게 해달라 이거죠.
그쪽도 엄마 걸어요.
그럼 가진 게 불알 두 짝.
전 진실을 말할게요.
빨리 하십시오. 샤닥.
환희 형이랑 지금처럼 계속 친하게 지내기 and 유튜브 100만.
유튜브 100만이요.
평생 노성 관계 <laughs> vs 평생 다원이랑만 관계. <laughs>
나랑요?
자, 과연.
제가 솔직히 방금 상상을 약간 해봤거든요.
나도 고르기 힘든데 이거는?
선택하겠다. 선택하겠다.
역전이요.
평생 노생.
상현 여자친구랑 사귀기, 전 여자친구랑 사귀기.
이거 좀 고민된다.
아, 빨리요.
아,
5, 4, 3, 2.
죄송합니다. 상대 여자친구.
개새끼야! 평생 탈모로 살기, 더럽게 살기.
와, 난 보이는 게 더 중요한 사람이니까 밑에 없이 살죠.
까세요! 씨! 제일 쓰고 다니는 전 여자친구한테 고백하기 vs 다원이 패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너무 쉬운데? 다운일 그냥 패죠.
다원이 차례입니다.
만약에 다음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triple A컵 vs 울트라 Z컵.
저는 A컵으로 하겠습니다. 선택 triple A컵으로 하겠습니다.
아! 게스트 나오면 어! 게스트!
와.
와! 전 여자친구랑 결혼하기, 평생 노. <laughs> 제가 싫어했던 그 여자분.
네, 꼭 선택을 해야 되나요?
예.
아이.
아, 밸런스 게임이죠. 빨리 해. 5, 4, 3,
전 여친이요.
아! 보고 계십니까? 너가 그리웠대. 전 여자친구 생각하면서 자기 vs 동물농장 보면서
5, 4, 3, 2.
5, 4.
전 여자친구.
같이 카톡하세요.
내가 그리워한대.
아 진짜 제대로 된 것 좀 해주세요.
상현이 얼굴에 <laughs>
아, 19금 아닌가요 이거?
문찬이도 했더라고요. 지금 저도 따라해보고 싶었어요.
내 쪽 보지 말고 해봐.
저는 호철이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호찬이랑 맞짱 까기, 상배랑 쌩까기.
겁이 나서 근데 함부로 선택을
그럼 호찬이랑 맞닥뜨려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호찬이와 다원이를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닙니다.
말도 안
이제 시작입니다.
현 여친 vs 전 여친.
전 여친이죠.
발톱깎이 vs 손톱깎이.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코 없이 살기 vs 눈 없이 살기.
너무 재미없으니까 성질이 막 날라고 그러네.
상대 발가락 핥기 아니면 호찬이랑 키스하기. <laughs>
아, 상배 발가락 빨겠습니다.
그럼 호찬이 발가락 빨기, 상배 콧구멍 핥기.
상배 콧구녕.
제 여친 vs 형 전 여친.
상배 여친!
하루에 세 번 하기 vs 평생.
평생 세 번!
<laughs>
저도 후손을 이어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어요. 네.
네, 그렇게 해주세요, 편집자님.
네. 끝. 주 30cm로 살기 and 5cm로 살기.
지금 40cm인데요?
네? 호찬이 패기, 상배 패기.
호찬이.
<laughs> 호찬이랑 쌩까기, 상배랑 쌩까기.
호찬.
<laughs> 복수 진짜 와. 영상 재밌게 하려고 그런다.
진지하게 한 건데?
전 여친이랑 사귀기 vs 전전 전 여자친구랑 사귀기.
전전이 누구였지?
셋.
하나 둘 셋은 빼고요.
<laughs>
지금 논란 터지기 vs 하나 둘 셋 전 여자친구랑 사귀기.
하나 둘 셋이요. 그냥 이거는 이게 마음이 덜 아플 것 같네요.
이런 선택이 혹시 너무 장난식이었고 진지한 질문, 진짜 고민될 수 있는 자극적인 거.
제대로 된 거.
없이 상관없잖아요. 이런 질문을 위해 또 이만 준비해버렸지.
진짜
컨텐츠 준비성 봐.
뭐예요 이게? <clears throat> 마지막 질문이에요?
와.
마지막 질문입니다.
근데 질문하는데 이게 왜 필요해요?
이 걸려있는 질문입니다.
오, 뭐예요?
1억 원입니다.
의외로 돈 좀 있네요.
영상 때문에 다 빌렸어요.
예?
<laughs> 내 돈이 1억이 여기 있어.
너무한 거죠. 네.
저희가 이 1억을 빌렸지만 형의 대답에 따라 형이 이걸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절대 원망하거나 그러지 않을 거예요. 그냥 뭐 주려고 준비한 거예요.
아, 주려고 했었어 우리는.
아, 예, 어떤 질문이든 하든 이걸 가져가겠습니다.
진짜 돈을 가져도 괜찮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말 괜찮습니다.
저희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진짜로요?
진짜로요.
가져가셔도 돼요. 지금 여자친구랑 결혼하기 vs
헤어지고 지금 1억 가져가기.
가져가면 뭐라 안 해요?
선택만 하시면요.
이걸 선택해도 여자친구가 이해해주지 않을까?
아, 진짜 솔직하게 하셔야 돼요. 그 이해를 바란 게 아니라.
솔직히 어머니 거셔야 돼요. 유튜브를 거셔야 돼요. 그 계정을 걸어야 돼요. <laughs> 그 집을 걸어야 돼요. 형의 그 통장에 있는 돈을 걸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거짓말이면 논란 다시 터져요, 형.
신발, 핸드폰 다 거셔야 됩니다. 네, 하십시오.
내 폰이야. <laughs>
당연히 지금 여자친구랑 결혼하는 거죠.
아, 믿고 있었습니다. 씨, 빨리 친구.
왜냐면 우선 여자친구랑 사귀고 훨씬 많은 돈을 벌게 해준, 뒤에서 supporting을 해준, 그리고 또 힘을 준 여자친구이기 때문에, 옆에 힘이 나는 여자친구라서 세상을 다 포기하고 있을 때 여자친구가 옆에서 힘이 돼줬기 때문에 이렇게 또 열심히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었기 때문에,
힘이 돼준 허찬이도 있었기 때문에.
야, 내가 더 했어. 동생 좋은 게 뭐냐?
돈 때문이 아니라 그만큼 힘이 된다 이거죠. 여자친구가 나중에 저를 떠난다고 해도 여자친구가 제 옆에 있을 때 동안은 저는 행복하게 해줄 겁니다. 잘할 겁니다. 예. 아, 멋있었다. 이거 잘 가져갈게.
잠깐만요. <laughs>
너!